이런 것도 있구나. 와! 어? 그래, 이래야지. 어, 야! 야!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릴게요. Devil May Cry. 어, 저기 차에 Devil May Cry라고 써있네. 오케이.
So what happened to him and Trish? They end up like you?
Trish.
Trish, she... She was captured.
누나 너무 약에 있는 거 아니야?
I remember that.
와. 넵튠님이 괜히 이거 하다가 약게 마신 게 아니구나.
I don't know what happened to them.
Yeah.
<laughs> 오케이.
You can't run from here in a car.
어, V.
Yeah, we know. We're just waiting on you.
B 볼, B도 존잘이네, 새끼.
There's only one way up that tree. Hang on, I'll get ready.
약간 B 주인공으로 한 그런 디엘씨 같은 거 나왔으면 좋겠네요.
I'm glad to see you look so well.
뭔가 존나 해보고 싶다.
You too, I guess.
I found these, if they're of any use to you. They're yours.
와우.
Wow, I can make something truly awesome out of this.
진짜 저 누나도 대단해.
Shocker. Can we trust him?
Can you trust them?
Your guess is as good as mine. He might be useful, though. Enough talking. Get some rest. You need it.
방금까지, 근데 얘가 전 그 편까지 적이었잖아요. 근데 뭐 갑자기 이렇게 친근해지나? 원래 친했던 애였나? 아니면 제가 데메크 전 시리즈를 몰라서 그런 건가요? 원래 친구였던 애인가?
Yo, lady, wake up!
아, 레이디. 어, 예, 레이디요. 아, 원래 같이 일하는 사람이요?
Get to work.
I was just told to get some rest.
근데 왜 아까 그 적, 적에서 나온 거지?
Oh, you want to get some plants? Well, we need to make a path. So start digging.
<sighs>
와, 누나 잠깐만!
Come on, get up, get up, get up!
와우!
Got something to wear that's good for digging?
야! <laughs> 와우! 아, 납치 세뇌 당한 거예요? 아, 몰랐지. 아, 뭐야, 이번에 이렇게 선택할 수 있구나. 아, 이번엔 누구로 가볼까나. 음... 솔직히 B는 좀 손가락 아프거든요? 그냥 네로로 연습할 겸 할게요. 이게 분기점으로 따로 되는 건가? 아님 말고요. 어차피 지금 들어가봐 customize 해봤자 돈 없으니까 바로 미션 스타트 할게요. 아, 그냥 캐릭만 다른 거? 어찌됐든 둘 다 진행해야 되는 거죠?
오케이, 깔끔히. 야! 아, 여기서 내가 B를 선택했으면 B로 가는 거네요. 음. 오케이. 오, 뭐야, 뭐야, 뭐야. 도마뱀. 그림자를 깊이 들이마시고 공포가 되어라. Riot. Riot Games. League of Legends. 아, B는 저쪽으로 가네, 아예. 저는 이제 이 전철 따라가는 거죠. 아! 그로기를 만들려면은 charge shot 때리고 이렇게. 어우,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오케이. 자, 여기서 모은 다음에 charge shot 빵! 한 방. 한 방 더 빵! 쏴주고, 한 방 더 빵! 쏴주고. 얘 그냥 이렇게 내려오게 하면 되겠는데? 그죠? 어, 아, 겁나 아파. 이, 뛰어, 뛰어, 뛰어. 쏘라락! 오케이, 깔끔하죠? 양, 비머링. 오케이, 스타일리시 피티에스.
You can follow if you want, but I'm going ahead.
음, 그렇지. 이렇게 있어야지. 열, 돈 좀 벌리고 얘야. 그렇지, 이렇게 달려가야지. 여기 exit라고 하니까 exit는 갔더니 무시해주고. 그렇지, gold orb. Gold orb 챙겨주고. 여기는 문 아니네요. 가자. 뭔가 열려있는 곳은 없고. 이건 뭐야? 아이씨, 저거 깜짝 놀랐네요. 뭐야, 뭐야, 뭐야? 들어가니까 뭐 바로 이벤트 발생이네. 어디니? 어디에요?
오케이, 좋아. 슥싹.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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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이게 확실히 이거 뭐죠? 이거 기 모으는 거. 붕, 붕, 붕. 이거를 잘 써줘야겠네. 원, 투, 쓰리, 포! 굉장히 안 맞네요. 아, 안 돼! 터졌어! 타이밍도 안 좋지. 뭐야? 아이, 뭐, 뭘, 뭘 자꾸 맞아? 이게 확실히 그때는 초심자의 행운을 좀 받았던 것 같아요. 아, 여기서 약간 콤보 채우기 좋겠다. 오케이, 홈런! 대화가 끊어졌다고요? 갑자기? 익시드 연습이요? 뭐 언젠가 되지 않을까요? 괜히 네로했다. 오, 이거 뭐야? 우와, 이거 뭐야? 에, 그만 피해! 오케이, 죽여주고. 오, nobody move. 일단 부셔줘야겠죠? 부셔주고, 저기 저것도. 시간 정지! 체력 회복해주고.
오케이. 말 타고 있던 놈이요? 아, 말만 죽였지? 아까 그때. 일단 여기 뭐가 더 있는 것 같아. 이쪽 한번 둘러보고 올게요. 여기 아까 거기구나. 저걸 안 부신 거구나 그냥 내가. 아, 쓰리에서도 이런 능력 써요. 뭐 나는 이제 전편은 안 해봤으니까 잘 모르겠어요. 터뜨려서 퀵실버라고 시간정지 능력. 오호.
This was the right way. Nailed it.
데빌 트리거 소모.
Push on ahead.
아, 그래요? 아. 아, 이게 마, 마, 그냥 맞는 판정이 생기면은 그렇게 되는구나. 아, 잠깐만. 아, 레이저 발사! <laughs> 좋아! 레이저 발사! 으, 다 죽여! 거베라 팔 터졌죠? 얘는 터치면 어떻게 되려나? 오케이. 헬터 스켈터 다시 죽고, 가는 길에 또 있는 거 있으면 주술게요. 여기 숙여서 가는 건가? 이렇게? 오케이. 좋아! 다 부셔주고. 여기 뭔가 더 있을 것 같은데. 있을 법해. 아, 메가맨 버스터. 오케이. 록버스터.
Okay. Guess I'm going down.
자, 저거 부셔주고, 저것도 부셔주고. 아까 위에도 하나 있었죠? 아닌가? 잘못 봤나? 잘못 봤네. 록맨 점프. 어, 이건 뭐야? 우와! 야, 야광이네요? 얘는 또 신기하네. 일단 여기 들어가는 것 같고. 아, 약간 이렇게 돼 있구나. 아, 저거, 저거 먹어줘야지. 이건 뭐 힘이 세지는 건가? 스킬 리스트 보면 나오겠죠? 음, 이거. 아, 맞으면 부서집니다. 아, 이거 체력 회복용이구나, 이거는. 어, 좋네요. 어딨니? 어우! 자, 와라! 아, 뭔가, 어, 손가락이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이는 것 같은데, 콤보가 좀 잘 안 나가네요. 어우! 좋아! 이거 딱 맞춰서, 오케이. 오케이, 좋아.
오케이. 아, 뭐야, 뭐야, 뭐야. 잘못 눌렀어. 저 땡기는 거 쓰려 했는데. 이걸 쓰면 이렇게 계속 체력이 회복이 되네요, 이거를. 약간 이거 들고 있으면은 장기전도 좋겠네. 일단 저거 하나 먹어주고. 냠. 여긴 뭔가 없네요. 가자. Sweet Surrender. 얘는 부셔주고. 와, 야, 어디 봐! 야, 카메라 진짜 왜 이래! 카메라 진짜 미쳤나봐. 아, 겁나 아프네. 아, 잠깐만. 일단은 먼저 올라가서 이걸 해줘야겠네요. 먼저 올라가자. 오케이. 에스컬레이터를 일단 무시해주고. 어우, 이거 두 개가 열리네. 숭숭숭숭. 야, 잠깐만! 좀 나와줘!
가서 때려주고 그 다음 땡겨 땡겨서. 어우, 네로 저 표정 보소. 어, 이거 이러고 있으면은요. 어, 이거 아까 찾아보고 왔어요, skill list. Sweet Surrender 이거 봤음 봤음. 근데 안 맞아야 되잖아. <laughs> 너무 조건이 저한테는 까다로운데요? 쟤를 쏘라고요, 이 사람아. 어딜 쏘는 거야? 자, 왼쪽이냐 오, 오른쪽이냐. 자, 일단 오른쪽에서 이거 딱 red orb 먹어주고. 전화기? 아, 나 진짜 전화기가 안 보여. 전화기가 어딨어요? 여기 메가마스터 있고. 아, 여기 있구나. 티켓인데 이건? 아, 여기 있네. 아, 근데 굳이 customize 할 게 있나? 아, 맞다. 이거 볼, 볼려 했는데. 이런 젠장 못 봤다.
Hey, uh, hey, hey. I got a new arm for ya.
벽 뚫고 나온다고요? 와씨, 봤어야 됐는데 젠장.
A masterpiece.
렉 타임, 시간 조정자.
One of my finest.
와, 지린다. 아, 벽 뚫고 나오는 거 봤었어야 됐는데. 덩치 큰 적들을 감아서 끌고. 와, 쩐다. 일단은 음... 능력들은 이제 뭐 거의 찍어줄 게 없네요. 아, 이거 콤보나 좀 찍어줄까? 땅에서 누른 다음 누르고 연타. 어, 이거 재밌겠다. 이거 enemy step이요? 그게 어딨어? Ability에 있지? Table hopper? 이게 아닌데? 이거 이중 점프? 그러면 저거는 나중에 뭐 이거 red orb 모아서 배워두죠 뭐. 공격 직전에 shift 가로 방향 스페이스. 이거 회피도 좀 배워놔야겠다.
어우, 회피기 개꿀이지 이거. <laughs> 야, 이거를 배워줬어야 됐네. 데메크 콤보 시스템의 핵심. 아, 그래요? 오케이, 가자. 보스전. 야, 나왔네요 이제. 가자. 이거 해주고. 오케이. 이거 얻어주고. 오케이, 좋아. 확실히 몇 방에는 죽네요. 아까 배운 콤보요? 아까 배운 콤보가 이거 졸라 때리는 거 이렇게 누르고 이렇게 누르고 여기서 하나. 아, 이렇게. <laughs> 아, 이거 이렇게 쓰는 거구나. 아, 이렇게 좀 텀 주는 콤보가 많으니까 좀 적응이 안 되네요. 광부? <laughs> 리얼 광부되네, 생각해보니까. 일단은 보스전, 오케이. 어, 프로토 안젤로, 스쿠도 안젤로. 안젤로 패밀리네요. 안젤로 패밀리.
<laughs> Nice. Getting the band back together, huh?
밴드.
What evil lurks, I must destroy.
I thought that was the plan all along.
아, named mob이에요? 그럼 다행이네.
Sweet Surrender 들고 있으니까 이상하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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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 막 끌려가네? 쩐다.
Rise.
오케이, 좋아. 이거 한번 탁 띄고. 아이, 이거 타이밍이 맞추기가 힘드네요. 아, 잠깐만. 이거 한번 써보자. 한 대만 맞아줘. <laughs> 좋아. 아이, 진짜 콤보 못 쓴다라뇨. 못 쓸 수도 있는 거지. 어딨어? 빵. 이게 체력이 이렇게 서서히 회복되는구나, 아주. 아, 굉장히 그렇게 쓸모있진 않네요. 좀 이따 이건 터치해야겠다. 좀 이따 콤보 한번 제대로 오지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sighs> Took us long enough to get here.
지금 여기에 여친이 없어서 쓸모.
What? Tired already?
<laughs>
I remembered something.
아, 뭐 여자친구 없을 수도 있죠. 뭘 또 새삼스럽게.
This town was attacked. Once before.
Is that so?
I was here. I can still see it.
어, 잠깐만, 이거 Sweet Surrender 설명이 그거 아닌가요? 여자가 좋아하는 거?
In fact, I was playing right here.
<laughs> Shit. 아, 뭐 그래도 뭐, 어,
That was the house.
그렇게 너무 의미를 갖지 말자고요.
This is where we part ways. You go ahead.
You're gonna miss all the fun.
어,
No. I must seek out the Devil's Sword Sparta.
What?
얘는 근데 왜 계속 꾸부정하게 있는지 V는 좀 궁금하네요.
I don't think that's such a good idea. Trust me.
You're not the only one who thinks so. But to win this fight, we're going to need all the help we can get.
Not the only one.
Not the only one.
What the hell aren't you telling me?
오, 뭘 숨기고 있는 거야 도대체. 치쿵 치쿵. 아, 그냥 네임드인데 끝나네요. 좋아, S랭크 완벽해.